더 뭐라고요? 안 들려요. 뭐라고요? 안 들려요. 뭐라고요? 좋아요. 빅스톰을 외쳐주세요. 준비하시고 리시브할 때 한 토스
서재덕 슈퍼서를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이디야 쿠폰 드립니다. 여성분 아메리카노예요, 라떼요? 아메리카노 확인! 이디야 커피 1만원권 쿠폰 드립니다. 자, 두 번째 주인공도 만나볼게요. 어디 있나요? 또 다른 주인공 여기로 갑니다. 자, 남성분 아메리카노예요, 라떼예요? 아메리카노 선물 확인! 이디야 커피 2만원권 쿠폰 드립니다. 축하합니다. 이디야 커피 이벤트였습니다. 자, 앞에는 치어리더의 동작을 따라하세요.
번개 모양을 만드시고
빅스톰 번개 모양, 빅스톰 가자! 빅스톰, 빅스톰 번개 모양, 빅스톰. 박수!
성진의 슈퍼
임팩 누구? 가자. 누구? 와, 목소리 좋아요. 슈퍼서브 임성진. 오, 뭐라고요? 빅스톰, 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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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빅스톰.
가자! 준비하시고 안전하세요. 박수 치면서 누구요? 화이팅! 안전.
타임아웃 한국전력 작전 타임.
서재도 슈퍼. 와! 점점점점점점점점.
선수교체 한국전력 20번 정성범 공입니다.
전진선의 서 자자자자자자 전진선 더 큰 목소리로.
자, 그리고 한국전력.
한국전력 선수 교체 한국전력 8번 박승수 들어갑니다.
자, 박승수 선수가 들어옵니다.
자, 경기 아직 안 끝났어요. 빅스톰을 주세요. 가자. 빅스톰, 빅스톰, 빅스톰. 짜자자. 이제 2점차 다 왔어요. 가자.